이 룸미러 그때는 이걸 안 벗고, 예.
네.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한 거고, 룸미러를 봐야 되지 않습니까? 룸미러를 봤는데, 룸미러 돌아보면 사람이 있는데, 룸미러에는 사람이 없어요.
네.
그래서 점점점 내가 몸이 굳어지기 시작하더만 이해가 되시죠?
음. 음.
고객님 한번 보세요. 룸미러에 사람이 없어요. 진짜 농담 아니고요. 고객님이 그래서 왜 또 이 안경을 썼냐면 혹시 내가 할아버지니까 눈이 나빠서 못 보는가 싶었어요.
음.
보세요. 없잖아요. 뒤에 손님이.
음.
여성이 없잖아요.
음.
그래 말을 못하고 돌아보면 있는데 이러면 없고 돌아보면 있는데 이러면 그래가지고 이게 젊은 용어로 완전 쪼리 갖고 예, 다리가 달달달달달. <laughs> 그러니까 아까 말씀도 안 했다 아닙니까? 이렇게 돌아보면 무슨 계속 가자고 이렇게 손짓만 하시고 무슨 돌아보면 있는데 룸미러에는 없으니까 쪼리가 또 쪼리 가지고 이제 오른쪽으로 이렇게 세하라는 거 말씀도 안 하고 아시죠?
음.
바디랭귀지 손으로 이렇게 돌아보면 이렇게 어디쯤 갈까요? 덜덜덜 떨면서 어디쯤 어디로 갈까요? 예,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하시고 세하라고 하셨어? 차를 멈췄다는 겁니다. 지금 신호 받아서 세운 겁니다.
음.
오해하지 마세요. 이래서 했는데 이제 차비를 받아야 되니까 차비 이렇게 <laughs> 덜덜 떨고 있는데요.
음.
그걸 돌아봤는데도 사람이 없어요. 이번에는. 아까 말씀드렸죠. 이렇게 정면으로 볼 때 이 룸미러에는 없었지만 돌아보면 있을 때 있지 않습니까?
네.
이번에는 진짜 우리를 차비 받으려고 딱 돌아보니까 사람이 없는 거 있다 아닙니까?
음. 음.
고객님은 그거 안 무서웠을까요? 진짜? 별로 안 무서운가 봐요, 이 얘기가. 그럼 못할.
아니요.
아, 죄송합니다. 너무 썰렁했습니다.
아니요.
<laughs> 죄송. 너무 썰렁한 할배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요.
양산 마음은 다시 되풀이 된다 보니까.
음.
이런 오늘따라 왜 신호가 기노? 아, 사람. 조금 그거 할 때는 신호가 팍팍 터져야 되는데. 맞지?
그 귀신역 할라 했던 여성객님이 그 머리 앞으로 풀고 했던 영상은 없는데, 예. 그건 있어요. 이제 다른 역으로 해가지고 하시던 그 귀신이야기 해주던 그런 영상이 있다 아닙니까?
아, 네네.
그거는 유튜브에 남아 있어요. 인기 없는 <laughs> 유튜브. 인기가 있어야 주작 논란이 될 건데 인기도 없고 너무 view수가 적어가지고 그래서 한 200view는 받더라고요. 200view 돌파. 댓글 1도 없으면 얼마나 재미없어서 댓글 1도 안 없을까요? 아유. 자, 그거 안 했다.